자, 안녕하세요. 자, 복습 문제 오늘 거 보십시다. 6주차 건데 총 8문제가 있습니다. 8문제 의사표시하고 대리 부분인데, 자, 먼저 1번 한번 보시면 가장 전형적인 문제입니다. 통정허위 표시인데요. 자, 여기 보면 갑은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라고 돼 있어요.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을과 통모했다라고 돼 있거든요. 통모라고 하는 게 짰다라는 의미예요. 짜고 했다. 자, 그의 부동산을 매매 형식을 빌려서 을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쳤고요. 그 사정을 모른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A란 사람, 갑이란 사람, 을 둘이 통정을 했고요. 여기에 병이란 사람이 선의 3자입니다. 그럼 계약은 갑과 을이 한 거지만 여기가 선의 3자예요. 그럼 얘는 보호가 되거든요. 자, 다음 중 틀린 것은 되어 있는데 1번 갑과 을 사이는 무효입니다. 근데 이게 통정으로 무효가 되거든요. 통정허위로 무효가 되고 얘는 103조 위반이다 아니다? 아닙니다. 103조 위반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갑은 을이라는 사람한테 이걸 두 개를 가져올 수 있어요. 진정 명의로 이전 등기를 청구할 수 있고요. 또 아니면 요걸 우리가 무효니까 부당이득이에요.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둘 다 맞는 거예요. 둘 다. 그래서 갑은 을에게 부당이득 반환 또는 진정 명의를 청구할 수 있고, 하나 더 쓴다면 이 친구가 팔아먹었잖아요. 그럼 이제 이게 뭐가 나올 수 있냐면 불법행위. 불법행위 이로 손해배상을 또 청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갑이 을에게 할 수 있는 게 세 가지거든요. 부당이득, 진정명의, 요 불법행위. 요 몰아가지고 기억을 해놓으시면 좀 편합니다. 외울 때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병이 과실이 있네. 과실이 있다는 건 전제가 선이라는 거예요. 선이. 선이인데 플러스 과실이 있습니다. 그럼 3자는 선이 이기만 하면 보호되기 때문에 과실이 있다 하더라도 얘는 보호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요 무과실은 요건이 아니다. 이게 중요하죠. 무과실은 요건이 아닙니다. 선이 이기만 하면 보호를 하는데 순간 놓치니까 조심할 거고요. 병의 저당권 실행으로 갑에게 손해가 발생했네요. 그럼 갑은 당연히 자, 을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요. 이게 불법행위거든요. 남의 물건에다가 함부로 저당을 잡으면 갑의 입장에서는 불법이지 뭐.
자, 병이 저당권을 실행했다. 이게 뭐예요? 경매가 넘어갔네. 그럼 제3자가 부동산을 매수해버렸네. 그럼 갑은 당연히 을에게 뭘 청구해? 부당이득금. 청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요건 X인데 요거 2번을 가지고 찾으면 돼요. 2번 부당이득, 그다음에 진정명의, 불법행위 손해배상이 다 옳은 거란 말이에요. 다 옳은 거니까 세 개를 한꺼번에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2번 올해 박스형으로 문제가 나올 확률이 너무너무 높은 건데 해당되지 않는 것. 우리는 후, 추, 상, 해. 본인 들어가면 안 되고요. 후추상의 일손이 무익인데 여기다가 내가 요즘 나온 거 인수하는 거, 요 인수가 들어가도 보호되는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후순위, 추심, 상속인, 본인, 회사, 일반 채권자, 손해배상, 채무자, 수익자, 인수한 자는 보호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압류권자, 수익자, 얘가 보호 안 되죠. 여기 수익자, 3자를 위한 계약의 수익자는 보호되는 사람이 아니에요. 2번이 정답. 저당권, 가등기, 그다음에 가압류권자는 보호가 됩니다. 그래서 후추상의 일손무익, 요건 체크를 꼭 해 두셔야 돼요. 정말 중요합니다. 통정은 무조건 나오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착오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거 돼 있는데 이 정도 지문이 나와요. 상당히 잘 나오는 지문들인데 이건 정말 좋은 지문들이에요. 전체가. 매수한 토지가 계약 체결 당시 법령상의 제한 등으로 인해 매수인이 의도란 말 보이죠? 의도가 나오면 무조건 동계착오. 동계착오입니다. 동계착오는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다만 동계착오가 표시됐거나 유발이 됐을 때만 취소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매수인이 의도한 목적대로 이를 이용할 수가 없었다. 그러면 매수인은 착오는 동계착오가 될 수 있어요. 그럼 의도한 목적대로 사용할 수 없었다. 그럼 그 계약은 취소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최소한 뭐가 들어와야 되냐면 표시됐거나 유발됐다는 전제에서만 취소가 가능하다고. 동계착오 조심해야 되고, 그냥 보였네. 나는 여기가 가압류가 원인무효네. 그럼 가압류가 원인무효로 밝혀졌다. 이건 뭐예요? 경제적 불이익이 없다는 판례예요. 그럼 경제적 불이익이 없죠. 가압류 등기가 원인 무효니까. 그럼 얘는 착오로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의미라고. 자, 상대방에서 유발됐다고. 유발, 동계착오. 유발은 끄트리 중요하다고 하는 거요. 표시되지 않더라도 이게 중요합니다. 예, 유발은 표시되지 아니하더라도 중요분의 착오가 해당이 된다면 착오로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가능하다. 이런 의미예요. 착오로. 자, 중개사를 통하지 않고, 이게 키워드네. 중개사를 통하지 않았다. 그럼 중과실, 경과실. 예, 중과실이 있다. 공장하고 두 개. 그럼 취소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취소할 수 없다. 오케이. 5번은 무조건 외워야 되죠. 자, 매도인 적법한 계약을 해지한 후, 해지를 한 후에 매수자가 이걸 착오로 계약을 다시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손해배상 책임을 면하기 위해서. 그래서 요걸 우리가 뭐라고 불렀냐면 여기다가 외울 때는 해제한 후 착오로 취소가 된다, 안 된다? 취소 가능. 이렇게 외워라고. 그래서 해제 후는 누가? 매도인이. 착오 취소는 누가? 매수자가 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다. 할 수 없다가 아니라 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10년 동안 5번 나오는 지문입니다. 착오 파트는. 워낙 중요한 내용이었고, 자, 4번에 오시면 착오에 관한 의사표시 역시 틀린 것은, 자, 1번하고 4번을 묶으면 되겠네요. 1번, 4번이 같은 멘트인데요. 상대방의 착오자가 진의에 동의를 했어. 진의 동의. 동의했다 하더라도 착오자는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 X인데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거예요. 자, 이거 잠깐 올려가서 이게 오표시 무효 원칙이에요. 오표시 잘못 표시가 되더라도 무해, 해가 되지 않는 무해의 원칙이라 그래요. 그래서 갑하고 을하고 X토지, 예를 들면 69번지를 사고 팔았는데 Y토지 96번지가 등기가 되는 케이스를 말합니다. 그러면 자, 이때 갑과 을, 갑은 X를 팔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을도 그 내심에 찬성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건 매매는 X로 된 거죠. 근데 등기가, 요 등기 있죠? 등기가 얘로 된 게 아니라 얘로 돼버린 거라고. 매매는 뭘로 됐어요? 매매는 X로. 그렇죠? 그러면 이 갑과 을은 X 토지에 대해서는 착오가 있을 수 있다, 없다?
없어. 왜? 둘 다 의사에 합치가 있으니까. 근데 Y 토지는 착오가 있다 없다? 예, 착오가 없다. 왜? Y는 계약이 성립된 적이 없기 때문에 계약이 둘 다 착오가 나올 수가 없다고. 그래서 혹시 이걸 오표시 무효 원칙이 안 나오고 지번의 착오로 나와요. 명칭을 잘 기억하세요. 지번의 착오가 나오면 얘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절대 지번의 착오는 절대 착오란 말을 써서는 안 돼. 그래서 여기는 진의에 동의했다라고 하는 거 있죠? 요 지문하고 여기 4번에 지번에 관하여 착오를 일으켜 보이신가요? 이 단어하고는 착오로 취소할 수 없다. 같은 문장이 같은 문제에 있었던 거야. 이건 기출문제예요. 그래서 1번과 4번은 같은 문장인데 그걸 못 찾아. 같은 문장인지를. 자, 그래서 답은 얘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법률에 관한 착오 보인가요? 여기다가 양도 소득세를 써놔야 되겠죠? 중요 부분의 착오가 된다. 됐죠? 자, 농지, 그 다음에 하천, 이건 뭐죠? 현황의 착오. 현황의 착오도 중요 부분의 착오가 될 수 있습니다. 공무원의 법령상 오해란 말 보인가요? 이건 한 번만 듣고 흘러버리면 되는데 이게 어떤 거였냐면 여기다가 그냥 한 번만 해볼게요. 이게 공원이에요. 공원. 공원인데 사람이 많이 모여. 호수도 있고. 근데 여기에 토지가 있었나 봐. 요 갑의 토지가. 이 갑이 여기다 매점을 하면 라면도 팔고 쭈쭈바도 팔고 핫바도 팔고 그러면 잘 될 것 같아. 공무원한테 물어봤어. 그랬더니 공무원이 전체를 기부채납이라고 그래요. 다 주고 여기다 매점짜리 할 수 있습니다. 그랬던 거야. 모두 기부를 했거든. 나중에 알고 보니까 모두 기부가 아니라 매점짜리만 기부를 하면 됐던 거야. 그래서 공무원이 잘못 법령을 오해해가지고 기부한 거죠. 이걸 전부를 취소하고 돌려받은 사건이에요. 근데 이 법령 오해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왜? 공무원들이 무시하는 거 아니고요. 법령을 많이 아는 건 아니에요. 근데 웃기는 건 우리 그 시의원들 있잖아요. 시의원, 뭐 군의원도 있나? 구의원, 시의원, 그걸 왜 두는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그분들이 식당 하다가 유지들이 하는 거잖아. 대물림. 그걸 왜 하죠?
나는 그걸 왜 뿔뿔이 민주주의요. 자기들 파버리지. 그걸 왜 두는지, 그 돈이 얼마나 가는지. 원래 그게 명예직이었잖아요. 월급 안 주는 거. 그래서 했어. 국민 찬성하고. 지금 다 돈 받아. 보좌관 두고. 왜 그러냐고 그걸. 세금들이. 그런 걸 왜 가만히 놔두냐고. 그걸 가슴 아프게. 이게. 알겠죠? 뭔 조례를 만들어. 건설 조례를. 뭐 안다고. 자기들이 편한 대로 유지들 다 조례 만들어가지고 건설공사하고. 그러면 안 되지. 있어도 돼요? <laughs> 아웃될 수 있잖아. 자, 이해됐죠? 웬만하면 그렇다 이 말이야. 제 개인적인 생각. 자, 착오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거 보이신가요? 자, 1번. 또 나왔네. 보이죠? 적법하게 해지했잖아. 그럼 이게 불이익을 면하기 착오 취소 된다 안 된다? 무효로 할 수 있다 없다? 뭐야? 할 수 있다. 맞죠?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취소하면 소급 무효가 되잖아. 그죠? 자, 2번 다 틀렸네. 그러면 2번은 어디가 틀린 거예요? 표의자가 착오를 이유로 취소를 했어. 아, 손해 입었다네. 손해 물어져 안 물어져? 안 물어지지. 이거 왜 청구해? 위법이 아닌데 착오는. 그 다음에 3번 착오에 의한 의사표시로 표의자가 경제적 불이익을 입지 않았다면 착오가 될 수 있다 없다? 없지. 경제적 불이익이 있어야 착오가 되지. 아니, 가압류 원인 무효. 아까 가압류 원인 무효는 착오가 아니잖아요. 자, 중대한 과실 누가 입증해야 돼? 중대한 과실. 중부과유, 효력을 유지하는 사람. 누구? 상대방. 효력을 아니 이거 아니다. 미안해요. 이거 이용했네. 이 나쁜 새끼. 이거 이용이네. 원래 중과실은 취소가 돼 안 돼? 안 되지. 근데 그걸 상대방이 이걸 이용한 거야. 보여요? 그럼 취소할 수 있다 해야지. 없다가 아니라. 그죠? 이건 안 되는 거고. 자, 여기 있네. 중대한 과실은 누가 입증해요? 효력을 유지하는 상대방이 입증해야지. 이 문제 버릴 게 없어. 이거 좋은데? 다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 이거. 자, 이렇게. 자, 사기 강박 할까요? 사기나 강박은 소송행위, 공법행위 된다 안 된다? 안 되지. 소송, 비통착사강은 공법행위, 소송행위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착오도 안 돼요. 이거 착오도 많이 나와요. 착오로 소송을 진행했을 때 착오로 취소할 수 있냐고 물어보면 안 된다고. 비통착사강은 안 된다고.
대리인의 기망행위 보인가요? 사기, 사기. 그럼 뭐야? 본인이 선의이면 계약을 취소할 수 없다가 아니라 뭐라고 해서 본인과 상관없이 언제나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언제나 취소가 가능하다고. 2번이 잘못됐네요. 3번의 강박은 취소 사유이지만 의사결정 능력이 완전히 박탈당했다. 그게 뭐였어요? 강간 사건. 여기 완전히 박탈. 그러면 이건 취소하지 않더라도 얘는 무효라고 했잖아요. 예, 무효. 자, 시가, 교환계약. 기망이다 아니다? 아니다. 시가는 착오도 아니고 사기도 아니라고. 그럼 시가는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취소가 안 된 사건이에요. 둘 다 안 돼요. 자, 삼자 사기 보이죠? 삼자 사기는 그 계약, 아까 그 계약을 취소하지 않았어. 취소하지 않아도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꼭 그 계약을 취소해야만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게 아니라고. 그 공동묘지 분양권 아파트 입주했는데 살만하다니까. 옆에 공동묘지가 있어도 괜찮아. 무덤 위에 올라가서 뒹굴기도 하고 그럴 수 있죠. 뭐 애들이. 그렇죠? 그러다가 귀신 붙어갖고 오죠. <laughs> 농담이에요 이게. 아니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지도 모르는데 뭐 귀신 걱정을 했어. 그죠? 이게. 자, 제3자에게 불법행위 책임을 물을 수 있다 없다? 있어요 없어요? 있다. 그게 뭐야? 손배청. 예, 손배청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자, 7번. 자, 의사표시효력 관련 틀린 거. 공시송달 나왔어. 공시송달은 키워드가 어디라고 했어요? 과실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과실? 없어. 이게 포인트라고. 공시송달. 그래서 2주가 경과되면 도달로 봐요. 효력을 발생한다고. 효력을. 자, 표의자가 의사를 발한 후에 행위 능력을 상실했네. 영향을 미친다, 안 미친다? 미치지 않는다. 유효하다. 유효하다. 자, 도달하기 전이네. 저는 철회가 돼야 안 돼요? 되죠. 철회할 수 있다. 근데 도달 후에는 안 돼요. 읽지 않았다 하더라도 도달이 돼버리면 안 되죠. 자, 등기 우편, 예, 내용증명 우편, 반송 안 돼서. 반송 안 되면 그 무렵에 도달로 추정할 수 있다. 없다가 아니라. 내용증명 우편 반송되지 않았다면 그 무렵에 송달된 걸로 볼 수 있다. 보이시죠? 자, 8번. 자, 표의자가 청약을 발한 후에 이분이 돌아가셨네요. 그러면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2번. 상대방이 정당한 사유 없이 통제 수령을 거절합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그러니까 내가 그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 안 살아요. 반송. 나야. 그 사람인데 또 반송시켜. 이유도 없이.
이해돼요? 그러면 그 내용을 알 수 있는 객관적 상태 동그라미가 된다면 효력이 생깁니다. 그냥 송달로 봐버려요. 자, 내용증명 우편 보이죠? 반송되지 않았죠? 그 물의 도달로 볼 수 있다. 이게 추정입니다. 원래는. 이게 정확히는 본다 그러면 원래 안 돼요. 이게 추정한다고 그래야 하는 게 맞는 건데, 자, 여기 답이 있으니까. 여기는 원래 추정한다요. 예, 추정한다. 아마 요거에 이의를 제기하면 이건 받아주게 돼 있어요. 원래는 이 정도는. 자, 통지를 발한 후 제한 능력자가 됐네. 그 법정된 통지 사실을 알기 전에는 의사표시력이 없다. OX. X. 왜? 잘 봐봐요. 표의자가 그 통지를 발한 후죠. 이 사람이 제한 능력을 받은 거야. 상대방이 제한 능력자가 아니고 표의자가 행위 능력을 상실한 거라고. 영향을 받아요, 안 받아요? 안 받아. 유효라고 그냥. 알겠죠? 법정대리 알았냐 몰랐냐 중요하지 않다고. 요거 오해하기 쉬워요. 자, 그다음 계약을 해지하겠다는 내용증명 우편을 도착했으나 상대방이 정당한 사유 없이 수출을 거절했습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거절한 거죠? 그럼 어떻게 해제가 도달된 걸로 볼 수 있다 없다? 있다 이 말이에요. 정당한 사유 없이 반송을 한 거니까. 아셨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의사표시 쪽에다가 내가 문제를 넣어놓은 거니까 요거 한번 여러분 문제는 좋은 질문들이 많아요. 두 문제 나오니까 복습해서 좀 읽어달라고. 자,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